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베이비도지 정말 국내 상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느끼는 게 지금 여러 가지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퍼피펀이라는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 기반 밈코인을 airdrop 하겠다고 했는데요. 트위터 상에서 공식으로 나왔고요. 이제 airdrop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있는 베이비도지 파우즈 토큰 기억하실 텐데요. 이 파우즈 토큰 게임에 참여하시면 무료로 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이 부분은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 거고요. 이제 지금 airdrop 내용은 제가 후반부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베이비도지가 출시한 파우즈 게임이 있는데요. 이 게임을 통해서 코인을 획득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텔레그램 결제하는 톤코인 아시죠? 이 파우즈가 이제 톤체인으로 본격적으로 진출 예정인데 본격적으로 톤체인 진출에 성공을 한다면 이제 토큰 swap을 통해서 현금화가 가능해지는데요. 이런 부분 보시면 계속해서 베이비도지 가격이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저기 보시면 이제 매일매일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추천 링크를 초대하면 보너스 보상, 즉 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그럼 점점 유동성 풀이 늘어나게끔 재단에서도 capa를 엄청 키워나가고 있다는 건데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벌써 900만 유저가 참여 중이죠. 여기서 초대 링크를 한 명씩만 보내도 플레이해서 총 1800만이 되겠죠. 그럼 10명 보내면 9천만인데 이거는 사업이 정말 안 커질래야 안 커질 수가 없는데요. 그리고 오늘 베이비도지에서 또 이슈가 하나 나왔는데 벌써 사용자가 1100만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 만에 200만이 늘은 거죠. 이런 거 보면 조만간에 뭐 시바이누, 도지코인 같은 코인 시총들 충분히 제낄 수 있다는 반증이고요. 이제 공급량이 많아지면 어쩌냐 하실 텐데 베이비도지 자체가 이제 소각 물량을 엄청 많이 태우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토큰 swap 전에 아마 소각 물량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시세는 어느 정도 맞춰질 거고 공급량이 유지가 되면서 당연히 수요도 맞춰지겠죠. 이제 베이비도지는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까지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베이비도지를 필두로 한 이제 밈코인들이 상승 시그널을 정말 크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 코인승부사에서 이번에 최초로 airdrop 이벤트 준비했는데 이번 airdrop은 바이낸스 밈코인 airdrop이고요. 무료로 진행해드리기 때문에 꼭 참여 한번 해보시고 선착순 10분께만 airdrop 수량 5,000개 밈코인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유 중인 airdrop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먼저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이제 코인 전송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혹시 airdrop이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인 재단에서 이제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무료로 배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코인 승부사와 그 현재 이 밈코인 협약을 맺고 airdrop 코인을 따로 발행해드리는 거니까요. 저희도 일단 광고 차원에서 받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 비용 같은 거 발생 없이 똑같이 무료로 지급해드릴 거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지금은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베이비도지나 뭐 도지코인 그리고 페페 같은 코인들 홀딩을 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은 베이비도지 코인 물론 홀딩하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같이 홀더 입장으로서 혜택을 꼭 드리고 싶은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코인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 010-9627-3205번으로 문자 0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럴 일은 전혀 없겠지만 이제 비용 요구한다면은 그냥 차단해 버리셔도 되니까 이런 부분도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희가 공급받은 airdrop 물량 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찌라시라고 들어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엠바고라고 해서 공식적인 언론사에서 기사 송출되기 전에 나오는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저희가 구독 중인 이제 찌라시 페이지가 월 구독비가 한 500만 원 정도인데요. 여기서 지금 일론머스크 관련 제2의 도지코인이 될 만한 밈코인 극비 재료를 노출을 했고요. 저희가 이번에 획득한 재료에 밈코인이 추후에 베이비도지와 함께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 코인 승부사에서 이런 정보 그냥 무료로 공개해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그리고 여기 찌라시방에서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뭐 이런저런 알트코인 같은 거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찌라시 페이지에서 어떤 종목에 대해서 선뉴스 재료를 먼저 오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해보셨던 분들은 이 재료 정확도가 얼마나 높은 거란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다른 코인 말고 이 베이비도지 코인만 정말 계속 팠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보다도 정말 막대한 정보를 여기서 갖고 있고요. 이 찌라시 페이지에서 나오는 정보들만으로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일단 일론머스크 관련 재료는 제가 따로 오픈을 해드릴 거고, 지금 찌라시방은요, 한 명이 구독 비용을 내면 이제 두 명까지는 추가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만 찌라시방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일단 두 분 정도 제가 먼저 입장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